아짱 아짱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에 유출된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. 어? 어떤 아이템이 유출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let's go! 자, 첫 번째는 바나나인데요. 이 바나나 아이템은 상점에 그냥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어, 뭔가 바닥에 설치해가지고 미끄러지는 그런 역할일 것 같지 않나요? 자, 두 번째 아이템은 뭐 청소기 같은 어떤 아이템인데요. 어, 이 아이템은 어, 두 가지 추측이 되는데요. 어, 아마도 첫 번째 추측은요, 할로윈 이벤트로 아마도 유령을 흡수해가지고 뭔가 이벤트식으로 유령을 흡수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 추측이 있는데 일단은 다음 아이템을 먼저 좀 볼게요. 다음 아이템은 빨간 색깔 부츠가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스피드 부츠 같아요. 이거 뭔가 빨라질 것 같은 스피드 부츠인데, 그 다음 아이템은 날개가 달려있는 빨라지거나 점프력이 높아질 것 같은 점프 부츠 같아 보여요. 신발이 두 개나 나오는 거 보면은 스피드나 점프 두 개가 이렇게 딱 나오는 거 아닐까요? 아마도 할로윈 이벤트로 어, 뭔가 귀신을 잡으면은 저런 신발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그 다음 추측은요, 청소기가 키트 아이템으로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키트 능력은 아마도 뭔가 청소부처럼 음, 사람을 당기는, 사람을 땡겨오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요? 또는 뭐 아이템을 흡수해가지고 저장해놨다가 아이템을 발사할 수도 있는 아이템, 블럭을 흡수했다가 블럭을 발사하기? 음, 그건 너무 사기려나? 과연 이게 내일 나올지 아니면 또 다음 업데이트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내일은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업데이트는 이제 또 새로운 배틀패스 업데이트가 될 것 같으니까 다음 주 업데이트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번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